멀지 않은 미래 극소수의 인간들에게 이슈라는 초능력이 발현됐는데 다수의 시민들은 당연히 이 초능력자들에게 거부감을 느꼈습니다. 이슈에 대한 법 또한 아직 제정되지 않았기에 무법지대가 될 거라 예상했지만 초능력자들은 자연스레 사회에 녹아들기 위해 능력을 숨기기 시작했고 그런 풍토 속에서도 초능력을 이용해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저마다 갖고 있는 능력을 활용해 마치 마술처럼 초능력자들의 쇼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했고 초능력자들은 그렇게 평범하게 사회에 적응하는 듯 했는데 오늘의 주인공 토도로키 아마네, 너츠라는 작은 공연팀에서 동료들과 함께 소공연을 하는 친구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슈의 발현은 한 명당 한 가지지만 아마네는 순간이동 능력과 염동력 비슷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문제는 능력을 다루는 수준이 형편없고 그마저도 능력을 서포트해주는 인형 리리안이 없으면 일반인이랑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팀원인 카즈키는 마술도 좀 할 줄 아는 초능력자, 능력은 지정한 물체를 지정한 장소에 순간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딱 마술하기 좋은 능력인 것 같네요.
あれ、以上です。
다른 팀원인 히로나의 능력은 완력, 능력의 부작용인지 사람이 게으른 건지 모르겠는데 능력을 발동하는 순간을 제외하면 대개 먹거나 자고 있습니다.
超常力アイドルアマネルマジックショー。
次回もお待ちしてます。
무튼 어설픈 3인방의 삼류 공연은 오늘도 대실패. 나름 사무실까지 있는 친구들이지만 공연의 성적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そんなことより観客数が順調に減ってる件、前の王道アイドルもダメだった件。
이 팀의 대장을 맡고 있는 나나에는 과거 마술쇼로 꽤나 이름을 떨쳤던 유명인사지만 어떤 사건을 기점으로 성격도 완전히 변하고 능력을 사용하는 일조차 사라졌습니다.
私たちも頑張る。
でもリリアンだって。
っていうかリリアンの心配してんの？惚れてんの？
そんなんじゃないよ。
멀쩡한 사람만 모인 줄 알았더니 카즈키 놈은 인형 패티시라도 있나 보네요.
それは難題。5000円。
500円に負けて。
いいけど。
자주 가는 점집에서 능력을 강화시키는 법을 매번 물어보지만 갈 때마다 헛소리만 듣고 500엔씩 뜯기는 멍청한 아마네. 좀 모자르긴 하지만 이런 아마네와 조금 특별한 리리안을 노리는 자들이 있었는데
力を送り込んでいるこのぬいぐるみは何なんだ。知りたい。轟天音、たまらないよ。
정체불명의 남자 하스도와 그를 따르는 소녀 아야, 그들은 아마네에게 어떤 잠재력을 느꼈고 자신들의 실험체를 이용해 아마네를 테스트해보기로 합니다.
実験体14号を使おう。
彼女死んじゃうかもよ。
その時はその時さ。
아야는 EM라는 상당히 유명한 magician 팀이기에 아마네를 꾀어내는 건 상당히 쉬운 일이었고, 아마네는 인기 magician이 자신을 찾는다는 말에 홀려 순순히 아야가 파놓은 함정으로 발을 옮기는데, 공연장으로 아마네를 유인한 뒤 리리안을 난도질하는 아야. 아마네는 충격에 빠졌지만 다행히도 아야의 능력은 시각적인 환상을 보여주는 능력을 까발린 시점에서 약점을 드러낸 거지만 아야에겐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
次もイリュージョンだといいね。コズちゃん。
하스도의 14번 실험체를 준비하고 아마네의 유일한 팬을 몰래 납치한 아야. 하스도가 만든 약을 사용하면 일반인도 이슈가 각성할 수 있다고 하며 그 대신 인격이 붕괴하고 힘을 제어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やめろ。コズちゃんに触るな。アマネル。
리리안을 되찾았지만 실험체가 코즈미에게 나쁜 짓을 하려는 걸 막아야 했기에 아마네는 전력으로 14호를 막아섰지만 능력을 제대로 다루지 못하는 아마네에겐 택도 없었고, 결국 14호는 코즈미를 데리고 공연장 밖으로 뛰쳐나가는데, 만신창이가 될 때까지 공사장에서 치고받고 싸우는 아마네. 상대는 본격적으로 아마네를 죽이려고 했는데 아마네를 구하기 위해 리리안이 자신의 힘을 전부 아마네에게 주입한다고 합니다.
リリアンの全てを。だから負けない。来い。
목도리를 어디서 주워왔는지 모르겠지만 꽤나 멋지게 변한 아마네.
もう終わりにしろ。
강화된 능력으로 14호를 잡는데 성공했지만 곱게는 못 간다고 건물 옥상으로 아마네와 코즈미를 순간이동시켰습니다.
コズちゃん、驚かないで聞いて。
え、しゃべ
アマネを嫌いにならないで。
겨우 목숨을 건진 아마네와 코즈미, 정신을 잃은 아마네를 대신해 리리안이 코즈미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고, 리리안은 이슈인 아마네를 싫어하지 말아달라고 얘기했습니다.
嫌いになるどころか、もっとファンになっちゃった。
ありがとう。
리리안의 정체가 꽤나 궁금하실 텐데 리리안은 원래 아마네의 쌍둥이 동생으로 태어나야 했지만 태아 중 하나가 엄마 뱃속에서 사라지는 vanishing twin으로 신체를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태아 때부터 이슈였던 리리안은 아마네가 아끼는 인형에 빙의했는데 가끔은 이렇게 인간의 모습으로 튀어나오는 게 가능합니다. 다행히 카즈키가 인형박이는 아니었네요. 영혼박이도 문제인 것 같은데.
アーキタイプは絶滅してはいなかったよ、陽子。
아마네와 같은 경우를 아키타입이라고 하며 하스도가 아마네를 관찰하고 있는 것도 이 아키타입 때문. 이것을 연구한다면 하스도가 잃어버린 옛 연인을 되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甘い。私たち殺されかけたんだけど。
あやちゃんはそんなつもりじゃなかったと思うよ。
리리안과의 합체 이후 이슈 전문가에게 검사를 받는 아마네. 일전에도 이런 아키타입이 있었는데 능력을 과하게 사용한 나머지 언니 쪽의 인격이 소멸했다고 했고, 아마네의 경우 리리안이 사라질 확률이 높기에 능력의 과용은 최대한 막아야 한다고 합니다.
自分が天音さんを全力でガードするっす。あの凛々しい瞳をオイラの手で。
폭주했던 모습과는 다르게 온화하고 가정적이게 변한 14호 아마네에게 반해 일단 너츠에 합류하기로 했습니다.
勝負ってそれもハスドウって人に言われたの？
は？これは私の意思だけど。
한편 아마네에게 선전포고를 한 아야. 아야는 하스도를 도와 이슈 능력을 성장시켜 무능력자들을 유린하는 데 사용하려 했고, 아마네는 당연히 그런 아야를 저지하려 했습니다. 기어이 관객도 얼마 없는 아마네의 공연장에서 깽판을 치는 아야. 아야의 능력은 분명 시각적 환상일 텐데 이번엔 뭔가가 다른 듯 했습니다. 하스도가 실험하는 약을 먹고 능력을 폭주시킨 아야. 능력의 폭주는 환상을 실체화하는 수준에 다다랐고 공연장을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薬を使ったな。たとえ自分が壊れても轟天音の力を解放させる覚悟か。
피해가 커지지 않게 아야를 먼 곳으로 유인하는 아마네. 우여곡절 끝에 겨우 인적이 드문 곳으로 유인하는데 성공했고 리리안과 힘을 합쳐 전력으로 아야에게 맞섰습니다.
負けないから。落ちろ。
아야가 나쁜 아이가 아니라는 걸 굳게 믿은 아마네는 끝까지 아야의 공격을 피하기만 했고, 아야는 기세 좋게 아마네를 쫓아다녔지만 결국 싸울 의사가 없는 아마네를 보고 전의를 상실해버렸습니다.
これって。
이상한 공간을 만들어 그곳에 틀어박힌 아야, 아마네는 그 안에서 아야의 과거를 보게 되는데,
みんな私のことが見えなければ安心なんでしょ。
ママ、これは。
이슈라는 이유로 친구와 부모님에게 버림받은 아야, 자신이 쓸모없는 인간이라고 생각한 아야는 어느 날 하스도와 만났고, 오갈 곳 없던 아야는 자신을 필요로 하는 하스도에게 기대고 있던 것입니다. 아마네를 쫓는데 약까지 먹은 것도 단순히 하스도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함이었는데 아야는 그저 자신을 소중히 해주는 사람이 필요했을 뿐이었습니다.
あやちゃんの力を楽しんでくれるファンの人もいるでしょ。ママだって。
いいよもう。
아마네가 다가갔지만 능력의 폭주는 아직 진행 중이었는데 지금껏 능력을 사용하지 않던 나나에가 이번엔 직접 나서기로 했습니다.
田所さんが言ってた双子の話ね。私がその生き残った方の妹なの。この体は姉の陽子のもの。
나나의 능력은 이슈의 능력을 억제하는 능력, 아마네가 지난날 들었던 언니 쪽이 소멸한 아키타입이 바로 나나에였으며 나나에는 그 사건 이후 더 이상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아마네와 나나의 협동으로 아야를 멈추는데 성공했지만 리리아는 어째서인지 말이 없었는데,
リリア。気がついたらこっちにいた。
내가 이럴 줄 알았다.
これは俺の陽子を殺した七重君か。
殺したって。
まあいい。
유유히 흑막인 하스도가 등장했는데 소멸한 나나의 언니는 과거 하스도의 연인이었다고 합니다.
もう必要ないぞ。アヤは自由だ。
うん、そうする。
생각보다 싱겁게 끝나버린 빌런의 야망, 아야는 끝까지 자신을 붙잡아준 아마네를 따라 너츠에 합류하기로 했고, 이렇게 너츠는 조금씩 능력자들을 모아 공연의 질을 높여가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아마네 일행은 초마이너를 벗어나 메이저쇼가 될 수 있을까요? 친애하는 시청자 여러분, 표고버섯입니다. 오늘의 애니리뷰 절멸위기 바보소녀 어메이징 트윈스였습니다. 아, 이건 1쿨로 만들어도 기가 막혔을 텐데 2화로 끝내버린 상당히 아쉬운 단편 애니며 2화 만에 끝나서 그런지 작화와 복선, 스토리까지 아주 준수하게 마무리된 작품이었습니다. 캐릭터 디자인이나 캐릭터들 성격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단편 애니라는 게 정말 아쉬웠어요. 사실 단편 애니의 특징상 등장인물에게 매력을 느낄 시간은 거의 없는 수준인데 이 작품은 캐릭터의 성격을 좀 잘 살려서 그런지 조연으로 나오는 너츠 멤버들한테도 정감이 가더라고요. 히로나짱을 좀 더 보고 싶었는데 정말 아쉽게 끝나버렸어요. 마법소녀물 감독으로 유명한 사토 준이치가 맡은 작품이라 그런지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캐릭터의 매력을 잘 보여줬습니다. 제작을 맡았던 인커리지 필름스가 이 애니를 만들 당시에는 단편 애니밖에 안 만드는 회사여서 이렇게 딸랑 두 편으로 나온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나는 좀 더 귀여움을 원한다. 이상 오늘의 애니리뷰, 짧은 만큼 아쉬움도 많지만 짧고 굵고 귀엽게 끝낸 애니 절멸위기 바보소녀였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밍나 맞다네.